비하인드 더 프레임. 일전에 했었던 감성 퍼즐 게임인데 이게 새로운 파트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전에 했던 게임 플레이는 이제 상단에 카드에다가 띄워드릴 테니까 뭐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고. 이 고양이가 이제 과거를 뜻하는 고양이잖아. 배고픈 거야. 새끼도 있네. <laughs> 길고양이였을 때보다 살이 찐 것 같네. 흙투성이었던 네 모습이 이제 생각이 안 나. 필기용 책상. 그녀와 함께 만든 추억. 아, 이거 따줘야 돼? <laughs> 캔따개가 되어버렸어. 야옹이들 이리 오세요. 완전 젤리네. <laughs> 엠버가 이 장면을 좋아하겠다. 뉴욕에서 잘 지내고 있을까? 엠버가 간 이후로 나서구나, 이게. 최근 들어 마음에 드는 작품. 원래 여기가 엠버가 걸려있던 곳이잖아. 라벤더. 고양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항상 생기가 넘쳤으면 해. 어? 퍼즐이네? 이거 뭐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는 건데 아직은 뭐 못하나 보다. 우리가 함께 스케치했던 보리밭. 그때 우리가 함께 듣던 멜로디가 들리는 것 같아. 하고 어? 노란색이 없네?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누구세요? 그녀가 보내는 편지야. 어? <laughs> 그래도 뭐 편지 같은 거 주고받고 그랬네. 뉴욕에 도착한 순간부터 연락하고 싶었지만 이제야 편지를 보내. 미안. 난 이미 뉴욕 숙소에 잘 도착했어. 이곳의 모든 것이 신선하고 현대적인 건축물과 재밌는 사람들이 많아. 너도 와서 볼 수 있으면 좋겠어. 연합전시회는 다음 달에 열릴 거야. 잘 되길 바래줘. 사진도 함께 보내. 뉴욕의 고양이들도 동글동글해. 정말 귀여워. 큰 고양이와 작은 고양이도 보고 싶어. 너희들도 잘 지내지? 지난번에 네가 노란색 물감을 구하기 어렵다 그랬잖아. 내 유아 상자를 구해봐. 비밀번호 알고 있지? 네 답장을 기대할게. 얘가 보면은 되게 아날로그적이야. 그 엠버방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전자제품 같은 것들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진짜 하나도 없어. 약간 스토리에 대해서 좀 분석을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자기기가 완전히 아예 없더라고. 아마 비밀번호는 엠버가 아니네? 1618인가 보다. 아, 똑똑해. 노란색 물감. 노란색은 빛과 희망을 상징하는 색깔이다. 영감이 좀 생긴 것 같아. 그날의 장면은 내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어. 이거 확실히 전편 엔딩까지 이게 보고 나서 와야겠다. <laughs> 그녀의 물감 덕분이야. 하고 싶은 말이 생겼으니까 엠버에게 답장하자. <clears throat> 이삭 줍는 여인들인가? 이게? 밀레. 답장을 합시다. 뭐라고 답장을 쓸까? 엠버 같은 경우에 그 노트북으로 갖다가 했었는데 얘는 연필로다가 이렇게. 사랑하는 엠버, 네가 뉴욕에서 잘 지내고 있다니 다행이야. 사진을 보니 평소와 다름없이 씩씩한 것 같네. 우리도 네가 빨리 보고 싶어. 빨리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
<laughs> 어떻게 써도 마음에 들지 않네. 나중에 다시 써야겠다. 아, 그냥 결혼해라. 결혼해 그냥. 문도 클릭할 수 있는데 다른 거 클릭할 것들 다 클릭했지? 아, 애들 쉬고 있네. <laughs> 잠든 고양이들. 엠버가 이 장면을 정말 좋아하겠다. 외출 같은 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우리 기억 속의 그 언덕. 뭐 해야 되지? 건들만한 거 다 건들지 않았나? 아, 목조 작품. 한 번 더 쓰는 건가 보다. 고양이들의 스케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엠버. 나도 언젠가 네 발걸음을 따라갈 수 있으면 좋겠다. 카메라가 없어서 고양이들을 그려봤어. 다들 잘 있어. 아, 얘네 이렇게 그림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편지를 쓰네. 어? 도장. <laughs> 잭. 편지가 또 올까? 가을이 된 것 같은데? 계절이 바뀌었어. 카페네 여기는. 늘 있던 당연한 일들이 가끔 소중하게 보일 때가 있어. 우연한 만남이 필연적인 만남으로 변하겠지. 이곳은 여전히 내가 좋아하는 카페야. 여기서 이제 엠버랑 추억이 되게 많잖아. 커피향이 느껴지는 것만 같아. 어? 이게 아니라고? 아, 갈색이구나. 이거 왜 이렇게 창문처럼 생겼냐?
빨간 물감이 부족하니 우선 찾아봐야겠다. 빨간색이라고 번역이 됐구나. 아, 고양이 캔! 아, 캔 따게 들어가요! 고양이들의 점심 준비 완료. <laughs> 애만 먹고 있네. 큰 고양이는 입맛이 없나봐. 큰 고양이가 이제 많이 늙어가지고 애가. 진짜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것 같아. 고양이들이 늙으면은 진짜 좀 너무 안타까워. 조각칼. 다 져버렸네. 이게 약간 엠버랑 그 관계를 약간 연상시키는 그런가 보다. 시든 라벤더. 아. 빨간색은 열정을 뜻하는 색상이자 긍정의 상징이다. 뭐야. 힘내자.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그리기 위하여. 아, 이게 빨간색이 있는 이유가 그건가 봐. 빨간색이랑 다른 색을 섞어가지고 갈색을 만들어야 되나 봐. 존경하는 화가님. 다른 거는 할 거 없으니까. 갈색이 됐네. 아, 이게 다 흰색이구나. 이 색이 아니라고요? 뭔 말이야. 이거 흰색 맞잖아요. 내가 너무 대충 그려서 그런가? 완성된 것 같은데 아직 만족스럽지가 않아. 약간의 더 영감이 필요해. 뭐야?
어? 최고 예술가 창작 전시회. 미술협회. 대학교 교수. <clears throat> 임대료. 예술가는 가난해. 낙엽. 단풍잎의 빨강과 노랑은 시간이 물들인 거다. 엠버가 보낸 편지. 요즘 잘 지내고 있니? 최근에 처음으로 개인 전시회를 열 기회를 얻었어. 기쁘지만 긴장을 풀 수 없지. 나는 뉴욕의 가을 경치가 너무 좋아. 매일 떠들썩하고 화려한 거리가 온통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어. 따스한 햇빛이 거리를 더욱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날씨가 추워지니 감기 조심하고. 나의 친구에게 가장 좋아하는 가을을 선물해. 어떻게 답장을 쓸까? 사랑하는 엠버. 난 그럭저럭 지내. 큰 야옹이는 늙어서 활력이 없지만 항상 그의 곁에 있을 거야. 걱정 마. 교수님께서 또 추천서를 보내셨어. 너는 분명 내가 참가하기를 원하겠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확신이 안 들어. 이것도 뭔가 영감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오후 햇살이 남긴 시간의 발자국. 어디를 그려야 되지? 아, 햇빛을 그리는 거구나. 편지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이 올까? 이미 그렸어. 뭔가 좀 더 뭔가 따뜻한 느낌이 됐다, 확실히. <clears throat> 사진 같다. 라벤더. 사랑하는 엠버. 잘 지내고 있어. 날씨도 여전히. 가끔 보슬비가 내리고 근처의 나뭇잎도 점점 노래지기 시작했어. 그리고 네 단풍잎이 좋은 영감을 줬어. 진심으로 고마워. 여기에 라벤더와 함께 보내자. 겨울. 편지가 많이 왔네?
카페 전단지. 요거는 그냥 진짜 그냥 전단지인가? 매장 전단지. 세일. 마스터 전시회 초대장. 처음으로 큰 전시회에 초청을 받았으니 잘해봐야지. 가장 아름다운 경치. 안녕하십니까. 귀하의 기름에 대한 조회와 전하는 메시지의 가치가 높은 작품으로 선정되어서 이번 마스터 전시회에 참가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아름다운 경치. 이게 이제 그 메인 제목이죠. Behind the Frame. 화요일까지. 오랫동안 그녀의 편지를 받지 못했네. 그녀는 요즘 괜찮을까? 어? 이거 왜 바뀌었어? 이번에 퍼즐은 이거밖에 없나봐. 1618. 남아있는 물감이 없어. 고양이 어디 갔어? 땀에 올려나? 작은 야옹이는 어디 갔지? 뭐야? 야옹이 어디 갔어? <laughs> 닫혀있는 거 봐, 여기. 야옹이 어디 갔어? 그의 활발함은 큰 야옹이의 어릴 때를 떠올리게 해. 작은 야옹이는 아직 배고프지 않은 건가? 이제 물을 줄 필요가 없네. 완전히 죽어버렸구만. 초대 주제는 가장 아름다운 경치. 이것도 이제 엠버랑 같은 추억이죠? 아, 이거는 그냥 그리면 되네. 가장 익숙한 배경. 나도 산책이나 좀 해야겠다. 뭐 어디 갔어? 뭐야, 고양이 소리 어디... 아직 안 온 건가?
어, 에옹스! 어디 있었냐고, 젠장. <laughs> 어, 뭐야? 어, 잠깐만. 얘가 왜 여기 있어? 일단 고양이부터. 그냥 밖에 나가고 싶었던 거야. 정말 못 말려. <laughs> 목도리 차고 있는 거 봐. 개귀여워. 엠버? 눈이 더 많이 내리네. Closed. 그녀는 초심을 잃지 않을 거야. 아, 왜 자꾸 왔다 갔다. <laughs> 뭐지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계속 누르는 거 맞나? 그녀의 모습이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 이게 뭐지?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제 그냥 가는 건가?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 이게 점점 흐려지고 있어. 기다려봐. 아, 이거네. 눈이 그친 건가?
그녀의 편지야. 엠버의 전시회 초대장. 뉴욕은 정말 먼 곳이야. 전람 주제는 가장 아름다운 경치. 얘한테 가장 아름다운 경치가 이거라는 거잖아. <laughs> 아름다운 것은 경치가 아닐 수도 있어. 사랑하는 엠버, 전시회를 하는구나. 너무 축하해. 안타깝게도 그날 일이 있어서 출석할 수가 없어. 전시회가 잘 되길 바래. 잭이 있는 곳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되게 먼 곳일 거예요. 일단은 봄이 됐다. 미술협회에서 온 편지. 화가분들을 추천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전시회 그림들은 매우 훌륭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선생님의 작품인 설경도 다시 전시되어서 호평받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시 선생님과 합작을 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몇 년이 또 지났구나. 오! 추억의 그 비. 이게 그 설경이라는 작품이잖아. 옛 그림. 아, 상장! 심혈을 기울인 증거들. <gasps> 아, 따기는 많이 땄네. 보라색은 그녀의 색깔. 상자 이거 있네. <laughs> 안녕, 야옹이.
아, 몇 년이 아니잖아. 아, 소름 돋는다, 진짜. 이게 확실히, 이 파트는 그 본편을 봐야 돼요. 아무튼, 솔직히, 제가 호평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 스토리에 대해서. 너무 좀 그, 울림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거 되게 좋았었는데, 본편도 한번 뭐 해보시거나 봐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들 안녕!